우선은 이게 이런 그래프가 하나 있죠. 보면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있고 해서 이제 A가 여기 있어요. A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B로 내려갔다가 C로 이렇게 갔다가 다시 이렇게 A로 가는데, 뭐 이건 당연히 C에서 A로 가는 거는 지금 등적이 되는 거고, 이제 중요한 게 얘는 등적이고 PV죠. 얘랑 얘가 하나가 등온이고 하나가 단열이다, 뭐 이런 조건, 이상한 조건을 하나 줬어요. 자, 그리고 여기 아래 면적이 몇이라고 나와 있냐면은 S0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처음에 이제 첫 번째, 아 그리고 이게 7분의 2 이 정도 나와 있는 상태에서 항상 이제 열효율이 나와 있으면 뭐부터 그려야 되냐면은 들어간 열, 나간 열, 한 1을 했을 때 7분의 2라는 얘기는 얘가 7일 때 얘가 이만큼 1을 한다 이 얘기예요. 7일 때 이만큼 1하면 여기가 5가 되기 때문에 자, 이 정도 하시고, 그 다음에 저희가 봐야 될 게 등온 단열 중에 하나라고 했는데 그걸 먼저 구분을 해야 돼요. 일단 첫 번째 단열. 이 등온이랑 단열은 그래프가 되게 비슷해요. 둘 다 오른쪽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는 이런 그래프가 있는데, 근데 이제 둘의 차이는 등온이 이렇게 간다고 치면은 단열은 온도가 낮아져서 이렇게 내려가야 된다는 이런 특징이 있거든요. 그럼 우리가 생각을 해보는 거지. 만약에 A가 등온이면은 여기랑 여기랑 온도를 비교했을 때 여기가 좀 더 높아야 돼요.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단열이라. 근데 그럼 여기 등적이니까 여기도 온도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런데 얘가 얘보다 온도가 높은 상황인데 그건 이제 등온이라고 했으니까 그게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약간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이게 지금 제가 파란색으로 쓰는 게 이게 등온입니다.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단열로 내려오면서 온도가 내려가면서 단열 팽창이 되고, 그 다음에 얘가 등온으로 같은 그래프선에 올라가고 다시 온도를 원래대로 돌리고, 그러니까 이 정도 생각을 하면서, 그래서 얘가 단열이구나, 얘가 등온이구나, 딱 요 정도 이렇게 먼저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게 첫 번째 과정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면 되죠. 그럼 기체 온도 A랑 B는 기체 온도 A가 더 높죠. 그래서 기역이 맞고, BC에서 방출한 열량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BC는 등온이기 때문에 당연히 Q는 델타 U 플러스 W에서 등온이니까 얘가 0이 되겠죠. 얘가 0이면은 얘랑 얘랑 같기 때문에, 그래서 얘가 S0니까 얘도 S0 해가지고 니은까지 맞게 되는 거고. 자, 디귿이 중요한데, 자, 이거 물어봤어요. 열기간이 한일. 한일 물어봤는데 얘는 사실 여기 넓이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S0밖에 안 줬기 때문에 어떻게 추론을 해야 되는 건데, 어떻게 추론하느냐?
네, 추론하는 방법이 여기 BC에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얘는 어차피 단열이잖아요. 우리가 이 여기랑 여기에서 열 출입을 생각을 할 때는 단열을 먼저 제외하는 거죠. 과정이 총 3개가 있는데 A, B라는 단열 과정을 제외하고 얘랑 얘만 보면은 C에서 A로 가는 거는 열을 먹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얘가 C에서 A로 가는 거, 그리고 B에서 C로 가는 건 열을 방출하는 거기 때문에 얘가 B에서 C로 가는 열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알았던 게 BC 과정에서 방출한 열은 S0와 같다. 그래서 얘가 S0니까 얘는 5분의 2 S0 이렇게 하면 되고, 그리고 여기는 당연히 5분의 7 S0가 되겠죠? 그렇게 하시면은 외부의 한 일은 5분의 2 S0니까 맞게 되시겠죠. 이렇게 그냥 추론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과정을 좀 최대한 복잡하게 엮은 문제예요.